샬롬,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마태복음 24장 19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아이밴자와 젖 먹이는 자는 누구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아멘. 마태복음 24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일어날 실제적인 일들을 사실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아주 중요하고 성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성경의 진리들이 비유와 비밀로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람들이 자기 소중한 보물을 금고에 넣고 자물쇠로 잠가두듯이 하나님은 마태복음 24장을 비롯한 장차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한 계시의 말씀들을 금고 속에 넣고 인봉하여 두셨습니다. 그러나 인봉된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때와 구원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말세를 살아가야 할 사람들은 반드시 인봉된 예언의 말씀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느 건물에 불이 났다고 가정을 합시다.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밖에서 누군가가 불이 났다고 소리쳐 주기 전에는 도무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건물에 불이 난 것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면 결과는 비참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인봉된 계시의 말씀은 누군가가 외쳐주어야 깨닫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며, 깨달은 자들은 멸망받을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시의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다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지 않으셨으며 반드시 그 때와 시기에 하나님의 택한 종들을 통하여 깨닫고 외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귀 있는 자들만 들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봉인된 말씀입니다.
종교 개혁 때까지만 하여도, 아니 불과 100여 년 전만 하여도 요한계시록에 대한 해석은 전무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종교 개혁 때나 100여 년 전에 전파되던 말씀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비록 아기 걸음마 정도이지만 하나님의 마지막 때 구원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에 의하여 조금씩 인봉된 예언의 말씀이 마치 안개가 서서히 걷히듯이 아주 조금씩이나마 풀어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고 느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디게라도 말씀이 풀어지고 있는 이유는 지금이 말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완전한 때가 우리 앞에 이르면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 같이 예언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며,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지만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만 하여도 이 말씀을 가지고 성경이 기록된 본래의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설교는 오늘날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날에는 아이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의 말씀도 마지막 때 이루어질 계시의 말씀이기에 전하는 자가 적으며 또한 듣고 깨닫는 자가 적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의 상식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상식과 지식으로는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시기 위하여 마지막 때 구원의 일을 진리에 대하여 누구나 알기 쉽고 들으면 이해하기 쉽도록 기록해야 하건만, 성경은 이와 반대로 말세에 나타낼 진리를 여러 겹으로 밀봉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전달될까요? 100여 년 전만 하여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도 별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이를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 없는 것은 전쟁이 일어나면 아이밴 자들과 젖먹이는 사람들에게만 화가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전쟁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연 임신한 여자와 젖먹이가 딸린 엄마는 전쟁이 나면 피난을 하는데 여러 가지로 곤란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날에는 아이밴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말씀하셨을까요? 아마도 우리나라 6.25가 일어났던 시대라면 이런 해석이 가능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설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걸어서 피난을 가는 시대가 아니며 막상 전쟁이 난다 하여도 피난을 갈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내용의 그날에는 아이밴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의 본질의 말씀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전체는 세상에 임할 환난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교회에 임할 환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난에 대하여 제자들의 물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답하시는 식으로 말세에 일어날 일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며 교회와 성도들이 그 대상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제 저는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하여 저와 같은 깨달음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첫 번째로 아이밴자는 누구인가입니다. 먼저 아이밴자들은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에 아주 짧게 직설적인 대답을 드린다면 아이밴자들은 은혜시대 교회입니다. 제가 아이밴자들은 은혜시대 교회라는 말에 잘 이해를 못하시겠죠. 하지만 조금의 인내심을 가지고 들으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세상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때를 은혜시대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약속하고 있으며 성경은 이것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이루어진 구원의 장소와 재림으로 이루실 구원의 장소가 다른 것도 믿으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구원의 장소가 초림 때와 재림 때에는 다른 것을 아는 것이 지혜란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얻은 구원의 장소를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에 대하여 성경은 누가복음 23장 43절에서 낙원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얻을 구원에 대하여 성경은 천년 왕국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이룬 구원의 장소가 영원 구원의 장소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구원의 장소는 영육 구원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원 구원의 장소인 낙원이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에는 닫힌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나팔 소리가 들려오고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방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모으실 때에는 낙원으로 가는 문이 닫히며 천년왕국으로 가는 문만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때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적게는 몇 명에서부터 많게는 수백, 수천, 수만, 아니 수십만 명이 소속되어 예배를 드리고 있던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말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때에 세워진 교회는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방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모으실 때 그 택하신 자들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켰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은혜의 때에 세워진 교회들이 잠들어 있기 때문에 재림의 나팔이 불려지는 순간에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때에 세워진 교회들은 하나님의 나팔이 불려지면 그 양육하던 성도들에게 천년왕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맡은 양떼들의 길을 인도하여야 할 목사들은 임신한 여인처럼 배가 불러오도록 교인들을 교회에 가득 채울 줄만 알았지 마지막 때 받을 구원에 대하여 준비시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를 비유하여 성경은 아이밴 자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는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모으신다는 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들리면 언제든지 그 맡은 양떼들을 천사들에게로 보낼 수 있는 준비를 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사들이 나팔을 불어도 교회는 성도들을 보낼 생각조차 못하고 있으며 만삭이 된 임신한 여인처럼 은혜의 때에 모은 성도들을 교회에 가득 채울 줄만 알았지 해산해야 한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임신한 여인이 반드시 출산을 하여야 하듯이 은혜시대 교회도 천사들의 나팔이 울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남은 구원을 받기 위하여 그 맡은 성도들을 천년왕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출산을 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젖 먹이는 자들은 누구인가입니다. 젖 먹이는 자들은 누구인가에 대한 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앞에 말씀에서 이미 눈치를 채고 계셨을 수도 있지만 은혜시대 목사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젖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유하고 있으며 히브리서 5장 또한 젖과 단단한 식물을 말씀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젖을 먹이는 자가 은혜시대 목사들일까요? 이런 질문에 답이 있어야 하겠지요. 여러분, 이에 대하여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답은 바로 구원의 장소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젖먹는 시대의 구원은 영원구원의 낙원이었지만 단단한 식물을 먹어야 할 때의 구원은 육체의 구원을 받아 들어가는 천년왕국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생아는 젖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유식을 거치고 장성의 감에 따라 밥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도 젖으로 시작하여 밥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였으며 그들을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한 이유를 저희가 감당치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시대는 밥을 먹는 시대가 아니라 젖을 먹는 시대입니다. 때문에 밥에 해당되는 영육구원의 단단한 식물의 말씀은 봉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젖을 먹는 어린아이는 밥을 주어도 삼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삼킨다 하여도 소화를 못 시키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를 예로 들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앞두고 세례 요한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이 전하는 복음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에게는 율법이라는 젖만 먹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가장 큰 징조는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저들이 좀 더 말씀을 깊이 알았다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었겠지만 저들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비록 처녀의 몸을 통하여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여도 저들은 그 징조로 세우신 세례 요한을 보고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젖을 먹던 저들에게 세례 요한이 전한 단단한 음식인 복음은 돼지에게 던져준 진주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돼지에게 금은보화를 보자기로 싸서 준들 구정물 한 바가지만 하겠습니까? 이처럼 젖을 먹던 자들에게 단단한 식물은 그저 헛소리로 들릴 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끝났을까요? 이에 대하여 성경은 천만의 말씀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세우셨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앞에 하나님은 반드시 두 증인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제사장들과 세례 요한이 전하는 것이 달랐듯이 은혜 시대 목사들과 두 증인은 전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각 시대마다 그 종들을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은혜 시대의 종들의 사명은 순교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은혜 시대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하나님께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간청을 하였다면 두 증인이 전하는 것은 용서와 사랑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는 그 사명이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증인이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할 때 누구든지 그 예언하는 것을 방해하면 두 증인의 입에서 불이 나와 그 원수를 소멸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은혜 시대와 환란 시대의 종들의 사명이 다르다는 것을 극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시대의 성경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환란시대의 성경은 원수를 소멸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워지고 두 증인이 예언을 시작할 때가 우리 눈앞에 다가왔는데도 교회들은 그 맡은 양떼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사랑 타령이라 하고 있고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젖만 먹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고 두 증인이 예언을 시작하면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하던 자들은 두 증인의 예언의 소리를 들을 수 없으며 두 증인의 예언의 소리를 듣지 못하면 다 떼죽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성경은 젖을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젖을 먹이는 자들은 세상 사람들을 전도하여 하나님의 집을 채웠으며 그들로 영원구원의 은혜 안에 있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는 저들로 단단한 식물을 먹을 준비를 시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저들을 아사시키고 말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은혜시대의 목사들은 영원구원의 확증을 받은 성도들에게 두 증인이 예언을 시작할 때 그 예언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어야 하는데 젖만 먹고 자랐기 때문에 두 증인이 전하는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대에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시대를 분별하여 전해야 하며 그러지 못하는 결과에 대하여 매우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시대적인 사명을 바로 감당하면 하늘의 별처럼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빛나는 영광이지만 사명을 바로 감당하지 못하여 그 맡은 양떼들에게 쑥물을 먹인다면 그 결과는 참으로 비참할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여러분, 선생이 칭찬을 듣고 상급을 받아야지 왜 더 큰 심판을 받습니까?
그 이유는 잘못 가르쳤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이 마지막 때인데도 젖을 먹이는 것은 분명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이며 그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이 성도들의 눈으로 확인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럼 젖을 먹는 자들의 결말은 어떠할까요? 여러분, 젖만 먹다가 단단한 식물은 못 먹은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설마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그래도 젖을 먹고 있었는데 설마 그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지 않겠느냐고 생각하신다면 다음 성경을 읽으시고 환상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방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여러분, 거룩한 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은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갈대와 같은 말씀으로 측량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42달 동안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의 말씀이 핍박 정도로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은 저들을 버리셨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42달은 666 짐승의 표가 시행되는 기간이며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가 되어 측량받지 못하면 그 누구든지 666 짐승의 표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성경은 여러 곳에서 환난의 때 젖먹던 자들을 버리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들이 바로 좁은 문과 넓은 문의 비유이며 알곡과 쭉정이의 비유이며 그물 아래에 있는 좋은 고기, 나쁜 고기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두 여인이 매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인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해석은 두 여인은 교회 또는 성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여인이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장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한 하나님, 한 성령님, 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였지만 마지막 때는 갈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라지는 기준이 젖을 먹고 있었느냐 아니면 단단한 식물을 먹고 있었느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젖을 먹느냐 단단한 식물을 먹느냐는 곧 깨어있느냐 깨어있지 못하느냐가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육체로 이루신 천국 복음을 세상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하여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전한 복음은 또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우상으로 가득했던 이 땅에도 그리고 오늘날 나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은 내가 지금 죽는다면 낙원으로 가는 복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지금 당장 죽는다면 나의 육체는 땅에 장사를 지내지만 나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낙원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은 자들에게 이 낙원의 구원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구원은 죽어서 가는 낙원이 구원의 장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그 백성들의 구원의 장소가 바뀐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반드시 바뀐 구원의 장소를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장소가 다르다는 것은 목적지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젖을 먹는 자들은 낙원으로도 못 들어가고 천년 왕국으로도 못 들어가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그럼 어디로 가겠습니까? 길 잃은 양떼들, 목자 없는 양떼들을 하늘에서 쫓겨내려온 용이 그냥 두겠습니까? 여러분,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이 때문에 성경은 성도들을 잉태만 하였지 출산하지 못한 아이밴 교회, 출산은 하였지만 장성한 자에 이르지 못하고 젖만 먹이는 목사들에게 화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자다가 깰 때이며 정신을 차리고 옷깃을 여밀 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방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모으실 때가 우리 눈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